오늘 말씀 제목은 돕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돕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일도 그렇지만 우리 세상 일을 함에 있어서도 보면 지도자를 세우고 또 지도자가 혼자 앞질러 나가지 않고 옆에 협력자가 있어서 때로는 조언자가 되고 협력자가 되어서 어, 일, <coughs> 일들을 담당할 때 그 일이 원만하게 이루어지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이 일을 감당할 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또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게 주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여호수아도 그랬고 엘리야도 그랬고 우리 다윗 왕도 그랬고 바울도 베드로도 다 그러한 그렇게 일들을 하셨어요. 오늘 모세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어요. 어, 모세를 직접 도와줄 뿐 아니라 어, 모세를 도와 곁에서 일할 사람을 불, 어, 붙여주셨던 거예요. 한 사람의 리더가, 훌륭한 리더가 그 공동체를 잘 이끌어 나갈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일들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이 직접 하실 수도 있어요. 또 주님의 사역, 복음서에 나타난 사역 보면 주님이 직접 하실 수 있어요. 주님께서 하실 때 더 크게 능력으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지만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사람을 통해서, 제자들을 통해서 또는 그보다 더 많은 제자들을 나누어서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들은 그래요. 하나님의 일들은 정말 훌륭한 리더 하나가, 능력 많은 사람이 이렇게 나가도 되지만 그것보다는 부족하지만 기도하면서 협력하면서 하나가 돼서 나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나가는 공동체, 이게 교회에서 원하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의 훌륭한 리더가 이끌고 갑시다 카리스마 있게 나갈 수 있지만 그렇게 나가는 것은 이 리더가 한번 흔들렸을 때, 한번 어려워졌을 때 그 공동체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라는 공동체는 그 한 지체가 머리일 수도 있고 몸일 수도 있고 손일 수도 있고 발일 수도 있는 거예요. 각각에 맞는 역할들을 감당해서 하나의 인간의 몸을 이루듯이 교회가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음, 하나님은 모세를 도우려고 오늘 본문 보니까 장인 이드로를 세우셨어요. 이드로는 미디안 족속의 제사장이었어요. 그의 인생의 연륜이 정말 풍부했고 어, 지혜가 굉장히 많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위 모세가 너무 많은 일에 매달려 있는 것을 염려했어요. 그래서 많은 일들로 모세는 모세대로 지쳤고 백성은 백성대로 불평이 많았어요. 음, 만약에 하나의 리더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병원, 우리 조그만 병원, 의원 그런 곳에 갔, 갔을 때 생각해보면 거기 병원, 의원 원장이 등록도 하고 어, 안내도 하고 진료도 하고 어, 그 진료 장부도 정리하고 또 나갈 때는 인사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 저도 가정병원에 두 달에 한 번 약 타러 이렇게 가게 되지만 가서 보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 많이 있고 기다려요. 그래서 원장님 한 분에 뭐 간호사님, 간호조무사님들 이렇게 계시지만 어, 사람 많을 때는 어떨 때는 한 시간 가까이 기다릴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자기 업무대로, 어, 업무대로 등록하는 사람이 있고 안내하는 사람이 있고 또 다른 일 하는 사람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오래 걸리는데 이 모세 한 사람이 나라의 모든 것들 판결하고 행정적인 것 그런 모든 일들을 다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나라 일을 하는 데는 경중이 있어요. 큰 일도 있고 작은 일도 있어요. 그래서 각 부서대로 잘 자기 맡은 바 직분들을 잘 할 때, 잘 할 때 그러한 공동체가, 그러한 나라가 잘 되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데 그런 지도자 모세가 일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음을 깨닫고 오늘 본문과 같은 말씀을 나누게 돼요. 크고 중요한 일들은 모세가 결정하게 하고 아주 작은 일들은 스스로, 스스로 어, 결정하게, 혼자 일하지 말고 조력자들을 통해서 일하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오늘 말씀 제목을 돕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했어요. 돕는 사람. 저도 이 한 공동체에 어떻게 보면 말씀을 전하는 리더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보다는 저는 말씀을 전하고 어떤 행정적인 일들을 전하는 일이에요. 어, 실질적으로 뭐 또 다른 일들, 교회에 필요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할 때 또 각각의 부서대로 각각의 일들을 이렇게 맡겨야 돼요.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신경 쓴다고 생각을 하고 어, 주일날 와서 이렇게 말씀을 전할 시간도 없어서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되나 이렇게 골몰하는 것보다는 어, 말씀을 전하는데, 말씀을 전하는데 저는 기도하고 준비하고 또 그 외에 다른 일들은 또, 어, 다르게 또 다른 담당자들이 또 준비하고 각각의 직분에 맞게 달란트대로 직분대로 이렇게 해야 교회 공동체가 건강하게 나아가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서로 서로에 대해서 도와가야 돼요. 그래야 건강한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이 돕는 자가 지켜야 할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어요. 모습들. 어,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는 지도자의 상황을 잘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지도자의 상황을 잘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음, 가정에도 리더가 있고 우리가 회사에도 리더가 있고 어느 동호회 모임에도 리더를 세워요. 일 년마다 한번 세우던지 그때그때마다 리더를 세워서 또 그 외에 여러 가지 부장, 총무, 뭐 서기 이러한 것들을 세워서 그곳을 운영하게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첫 번째로 할 것은 리더는 리더대로 어렵고 또 자기가 맡은 것은 맡은 대로 어렵다는 거예요. 우리 지방에도 보면 감리사님 계시고 뭐 선교부 총무도 있고 교육부 총무, 뭐 서기, 어, 회계, 또 각 부서별로 평신도 리더들이 또 있어요. 각각의 그 부서에 대해서 리더라고 할 수 있어요. 지도자라고 할 수 있어요. 어, 감리사가 자기의 의지대로 내 맘대로 이렇게 하게 한다면 선교부 총무, 교육부 총무가 무슨 필요가 있겠어요. 그래서 선교부 총무가 담당해서 일을 할 때는 그분이 모든 계획과 어, 어떤, 어떤 방향으로 진행되어야 될 거에 대한 큰 틀을 이렇게 잡아서 가지고 와요. 그거 가지고 또 다 같이 모여서 회의를 해요. 각각의 자기의 일들이 있을 때 그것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준비를 해요. 근데 그거를 뭐 감사님이나 이런 분들이 다 이렇게 정하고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얼마나 일들이 많아지겠어요. 자기의 부서에 맞는 일들은 자기가 리더로서, 어, 감당할 때 아주 안전하게 진행되는 것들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것처럼 스스로의 지도자에 처한 상황들을 우리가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 사명감으로 일하는 모세의 중심은 나무랄 데 없었지만 문제는 모세가 감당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 많았다는 거예요. 또 일하는 방식도 문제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점을 발견하고 장인이었던 이드로가 가서 조언을 해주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는 때로 어떤 지도자의 모습을 볼 때 잘한다 못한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잘하냐 못하냐 요거 가지고 그 지도자를 판단할 때가 있어요. 어, 아이 망했어 이번에, 저 사람 잘해, 저 사람 못해, 정말 못해. 왜 못하냐면 이것 때문에 못해. 한 번 잘못하고 실수한 거 가지고 못해 못해 한다면 그 리더자는 자꾸 그런 얘기를 들으면 상심해서 다른 꼭 해야 되는 일들도 못하게 되는 것들을 바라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로 우리 돕는 자가 가져야 할 그런 자세 중에 두 번째로 대안을 제시해야 돼요. 잘한다, 또 못했다, 근데 못하는데 왜 못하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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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방법이 어떠냐라고 대안을 해야 돼요. 대안을 해야 돼요. 일 이렇게 하면 되냐, 잘한다, 못한다, 정말 이렇게 못할 수가 있어? 하고 끝난다면 음, 그거는 하나마나 한 거예요. 그거는 그 일들, 그 공동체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일이에요. 대안을 제시해야 돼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생겼는데 이렇게 좋지 않은 것 같은데 이러한 방법은 어떠냐라고 건의를 하는 거예요. 어, 책망이 아니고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지적하고 비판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어, 그곳에는 계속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정치하시는 분들도 그러잖아요. 여당이 야당 될 때, 야당이 여당 될 때 하는 거 보면 다 비슷비슷해요. 비슷비슷해요. 대안이 없어요. 그냥 못한다. 니네가 한 거 다 잘못했어. 니네가 한 거 다 잘못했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잘 되는 거냐라고 대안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대안을 못해요. 니네가 한 거 무조건 잘못한 거야. 어, 잘못한 거야. 그렇게 한다고만 생각해 보세요. 음, 또 반대되었을 때도 마찬가지고 정치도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정치인들을 믿지 못하잖아요. 오히려 불평불만만 가득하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고 전문가들을 모아서, 전문가들을 모아서 그들의 대안하는 점들, 니네들이 이게 싫다고 그러는데 못한다고 그러는데 그럼 대안은 뭐냐? 니네들이 원하는 거, 니네들이 생각하는 것은 뭐냐라고 계속 대화하고 어, 서로 나눠야 되는 것처럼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이드로처럼 모세가 하는 일이 너무나 많으니까 이 육체적으로나 이 나이 많은 모세가 너무나 힘들어하는 모습을 이렇게 바라보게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분담을 하라고 그래요. 야, 분담해서 끝나지 않고 어떤 거를 제시하냐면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세워서 일하게 조언하는 거예요.
우리 각 지역마다 경찰서가 있잖아요. 경찰서가 있어요. 경찰총국이라는 곳이 있겠죠. 또 서울에도 있겠고 각 지방마다 있겠고 또 서울도 각 구가 있잖아요. 또 동마다 있어요. 이런 것들을 파출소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각각의 일들을 작은 마치 십 부장, 오십 부장, 백 부장, 천 부장처럼 사람이 그 모여있는 그 인원에 맞게 어떤 그 지역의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서처럼 파출소처럼 그렇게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어, 교회도 선생님들 계시고 선생님들과 학생들을 담당하는 학생 부장님이 있고 그 위에 어, 학교 교장이 있고 그 위에 운영위원회가 있고 뭐 이런 것처럼 각각의 부서에 맞게 하는 거예요. 각각의 부서에 맞게. 이처럼 좋은 대안을 교회 공동체 안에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서 우리 뭐 구역회하고 기획위원회하고 이런 것들 하는 이유들이 그런 거잖아요. 각 부서에 맞게 각 부서에 담당한 사람이 자기의 일들을 잘 기도하며 감당할 때 교회는 정말 건강해지는 거예요. 다툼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이 공동체를 사랑하며 기도하며 또 맡은 바 직분에 또 최선을 다하며 내가 맡을 동안 정말 이 부서가 잘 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나아간다면 음, 정말 이 교회 공동체는 참 건강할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의 마음이 참 그렇지 않아요. 내가 학생부에 담당해서 학생부 일을 하고 있는데 아, 청년부에 하는 일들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내가 담당하는 곳은 학생부인데 청년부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아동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또는 아동부 선생님이 아동부 담당을 했는데 어우, 학생부 이래서 되겠어요? 청년부 이래서 되겠어요? 한번 그렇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자기 부서나 잘하지 왜 남의 부서에 와서 뭐라고 해? 물론 같은 교육부니까 우리 아동부에서 이러한 일을 했더니 너무나 우리 아동부 부서가 부흥하고 이렇게 협력하고 잘 되는 모습이 있어요. 이거를 학생부에 한번 적용해 보면 어때요? 청년부에 한번 적용해 보면 어때요? 이렇게 대안을 제시하면서 서로 어, 유기적으로 이렇게 협력해 나간다면 그 교회 공동체는 성장할 수밖에 없죠. 근데 자꾸 자기가 맡은 부서에 보다는 다른 부서에 대해서 뭐라고 뭐라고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면 어, 다툼이 있는 곳엔 이 사단의 먹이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불평불만하고 막 다투는 곳엔 사단이 그냥 가서 구경만 해도 스스로 알아서 분쟁이 일어나고 이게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특별히 교회 공동체는 기도의 공동체가 되어야 돼요.
기도하고 시작하고 기도하고 마치고 의견이 좀 잘 안 맞을 때는 서로 서로 기도하며 대화하며 그 협력점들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리더를 세운 거예요. 마지막에는 리더가 어떤 결론이 나지 않을 땐 리더가 결정할 수 있게, 그래서 리더를 세운 거잖아요. 리더의 책임대로 잘 돼도 안 돼도 리더가 감당해야 할 몫들이 있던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서로 서로의 일들을 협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우리가 뽑은 리더들, 교회 리더들 또는 뭐 위정자들 마음에 안 들더라도 그들을 위해서 어, 기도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축복하는 마음으로 가서 권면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이라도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는 없고 모든 문제를 다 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께서도 지도자에게 능력과 복을 주셔야 하지만 이드로 역시 모세를 축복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시기를 기원했어요. 모세가 백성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라고 권면했어요. 권면했어요. 지도자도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아니, 오히려 지도자가 되었을 때, 어떤 한 담당의 리더가 되었을 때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기도하고 준비하고 더 많이 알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야 함께 있는 사람들을 따라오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리더로 세워야 돼요. 지도자를 돕는 일 중에 가장 좋은 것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드온의 삼백 용사처럼, 기드온의 삼백 용사처럼 교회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더불어 지도자를 위해 축복을 해야 돼요. 어, 저는 목회자예요. 목회자. 어, 저를 위해서 기도만 해주세요. 어, 이렇게 끝나면 안 되겠죠. 어, 어, 목회자로, 이 교회의 목회자로 세워주셨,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또 공동체가 세워주셨으니까 저는 또 일들을 열심히 감당하기 위해서 노력도 해야 되고 또 성도들 한 분 한 분들의 이름을 놓고 기도해야 되고 어려울 때 가서 기도하고 또 축복하고 또 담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도 모세와 같은 마음으로 정말 목회를 하고 싶은데 뭐 쉽지는 않아요. 마치 모세가 처음에 내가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할 수 없는 이유들에 대해서 막 얘기하잖아요. 성격적인 것도 얘기하고 자기 상황 같은 것도 얘기를 해요. 똑같은 마음이에요. 똑같은 마음. 그러나 모세는 순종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것임을 믿고 나아갔잖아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출애굽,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출애굽을 하신 거예요. 참 모세는 참 위대하고 대단한 분이라는 게 뭐 할 때마다 백성들이 불평불만들을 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그럴 때마다 그들의 잘못들을 가지고 하나님과 대면하는 거예요. 위에서 늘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나고자 했던 이 모세와 같이 우리도 저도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나님의 뜻을 하나하나씩 이루어지고 그 공동체가 성숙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모든 교인들이 지도자들이 참되고 옳고 성실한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막중한 임무들을 음, 누구, 누가 못해서 저런 거야, 잘해서 잘 된 거야, 이게 아니고 정말 하나하나가 모여서 하나하나가 자기의 직분들을 잘 담당하여서 그 작은 공동체가 직분을 감당하고 또 다른 공동체가 직분을 잘 감당하고 넓게 봐서 그 모든 공동체가 큰 공동체가 그러면 더 하나님 뜻대로 잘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좋은 지도자도 중요하지만 정말 옆에서 함께 돕는 협력자가 정말 중요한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서로 서로의 부족한 부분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며 우리의 공동체가 그러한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많이 기도하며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